그 여러분들 한 일 년 반 전 영상 중에 그 비타글로우 영상 기억하세요, 여러분? 비타글로우에서 또 여러분들에게 크나큰 이벤트를 해주시겠대요. 풍뎅이 분들만. 그 내 방에서 요 근래 비타글로우 얘기 몇 번 나온 거 아시죠, 여러분들? 어, 그걸 보셨는지 뭐 아니면은 그냥 아다리가 맞았는지 이걸 모르겠는데 또 큰 이벤트를 또 진행을 해주시겠다고 연락이 왔어요. 이거 여러분들 뭔지 아시죠? 이거 비타글로우. 어머, 얘가 또 미백 제품이라고 또 너무 하얘서 안 나오는 거 기절했다. 어, 요거 비타글로우 이거 제가 일 년 반 전에 그 회사에서 이거 선물로 받았었잖아요. 이, 이 비타글로우에서 풍뎅이 분들을 위해서 또 이벤트를 해주신대요. 비타글로우가 뭐냐면은 먹는 미백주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미백주사라는 게 여러분들 뭐 링거처럼 맞는 게 이제 보통 미백주사라고 하거든요. 그거를 맞으면 뭐가 좋냐, 얼굴에 안색이 좀 밝아지고 피부 표현 자체가 결이 조금씩 달라지면서 얼굴이 좀 화사해져요. 그래가지고 미백주사라는 걸 맞는데 그 미백주사가 아무래도 가격적인 면이 조금 있고, 그리고 번거롭게 이제 막 병원을 계속 다녀야 되고 주사로 맞다 보니까 쉬운 부분은 아니었는데, 요, 음, 이 비타글로우에서 먹는 이제 미백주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게 특허를 받아가지고 나온 제품인데 이게 이제 비타민 C가 이천 밀리그램인가 들어있어요. 비타민 C 이천 밀리그램이면은 레몬 개수로 따지면 사십 개 이상이라고 그러더라고. 근데 뭐 우리가 평소에 레몬을 매일매일 사십 개를 먹는 년은 별로 없잖니, 안 그렇니? 얘 레몬이 요거 얘 한 십 분, 아니, 십분의 일도 하나 먹으려면은 얘 쉬어가지고 얘 혀가 빠질 정도인데, 비타민C 이천 밀리그램 그리고 글루타치온 이렇게 해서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두 개 자체가 피부, 사람 피부를 더 좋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화사해지고 이런 부분을 맡고 있는 성분이란 말이야. 근데 이 두 가지 성분이 하나로 딱 나온 거야. 뭐 주사를 맞거나 우리가 가서 뭐 링거처럼 맞는 미백 주사를 맞지 않아도 먹는 걸로만, 어, 섭취로만 딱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비타민 C가 이천 밀리그램이 들어가고 글루타치온 자체가 한 개당 십오 퍼센트가 넘게 들어가 있대. 근데 이 두 가지가 들어있는 것 자체도 뒤집어지는 제품인데 한 포에 십오 퍼센트 이상에다가 이천 밀리그램이라면은 말도 못하는 거지. 레몬이 사십 개 이상이라는데 하루에 레몬 그 사십 개 이상으로 처먹는 년이 어딨어. 내가 하루, 하루에 레몬 사십 개 먹으면 얘 세상에 유튜브에 백만 원 찍겠다 얘. 여러분들 전 피부를 위해서 지금부터 글루타치온과 레몬 사십 개를 먹겠어요. 여러분들 이러면 뭐 백만이지 뭐 나는. 하지만 그게 안 되니까 비타글로우로쇼. <laughs> 여기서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레몬 사십 개 하루에 매일매일 드신 분은 안 사셔도 돼요. 음, 어, 글루타치온 항상 챙겨 드시고 레몬 사십 개 드시면은 아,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하지만은 그게 안 되니까 또 구입하는 걸로 약속해요. <laughs> 비타글로우 씨 삼칠공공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하루 한 포를 이제 기준으로 잡아요. 근데 저도 이거를 먹었을 때 하루에 한 포 먹었어요. 하루에 한 포 먹었고 맛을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걸 너무 많이 먹어봐서 무슨 맛인지 정확히 알아요. 그 아주 섬세한 그 맛까지 무슨 맛인지 아느냐, 아는데 이거 딱 무슨 맛이냐면은 레몬의 그 상큼한 맛, 레몬 맛 플러스 아주 은은하게 블루베리 맛이 돌아요. 솔직히 이걸 딱 먹었을 때 어 달콤하다, 어 달달하다 이거는 아니에요. 비타민씨가 아무래도 여러분들 많이 들어있다 보니까 시큼하고 약간 이렇게 시고 이런 거는 있어요. 근데 못 먹을 정도는 아니야. 입에 이렇게 탁 털어놓고 물이랑 같이 하루에 한 포를 어 조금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채팅창에서도 비타민 자체가 조금 씁쓸한 것도 있잖아요. 약간 쓴맛이 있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절대 쓴맛은 아니야. 달달한데 신맛이야 아주. 비타민 같은 경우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비타민은 어차피 체내에 흡수를 하는 게 마지노선이 있다고 해. 저는 비타민을 먹는데 그러면 굳이 이거를 못 먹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차피 비타민은 체내에서 받아들이는 게 딱 있기 때문에 어차피 중복이 돼서 먹더라도 소변으로 빠지거나 땀으로 다 빠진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이 제품 자체가 되게 유명한 피부과 자체에서도 극찬을 한 제품이기는 해요, 여러분. 나온 지가 지금 몇 년이 됐잖아. 나도 벌써 일 년 반 전에 여기서 제품을 받았는데 지금까지도 이거는 항상 핫한 제품 같아. 언니 근데 구강섭취와 주사로 넣는 거랑 약물 흡수율이 완전 다르대요. 그래가지고 이 제품 자체는 그 효모 추출율 있지, 그게 제일 흡수율이 잘 되는 걸로 제일 유명하다고 그러더라고. 줄리스 초이스라는 회사에서 나온 거고요. 비타글로우 씨 삼칠공공. 음, 한번 볼까요? 내가 말한 거 위에 의, 외에 좋은 또 이런 효과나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볼까요? 어머나, 내 사진까지. 내 사진만 너무 칙칙한 것까지. 화제 백설공주 스틱. 아, 이거를 백설공주 스틱이라고 얘기를 하는구나. 십일 차가 완판이 됐고 삼백만 포를 돌파했대. 아침에 화장할 때, 햇빛이 강할 때, 늦은 오후에도 여자들은 하얗고 맑고 투명한 아름다움에 대한 고민이 늘 있었습니다. 피부톤, 자외선, 야근 등등. 이럴수록 확실한 관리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수많은 미백 화장품과 컨실러 등등 다양한 제품은 단지 가리고 덮는 것. 그것은 답이 아니에요. 그 해답은 바로 털을수록 하얗게 백설공주 스틱. 뒤집어지는데 뭐.
거친 날씨와 건조한 바람에 고생한다면, 노랗고 칙칙하기 싫다면, 하얗고 투명한 톤이 갖고 싶다면, 야외 활동이 많아 선크림으로 해결이 안 된다면, 생기 있는 얼굴을 갖고
내가 좀 공감하는 거는 생기 있는 얼굴을 갖고 싶다면, 하얗고 투명한 톤이 되고 싶다면, 노랗고 칙칙한 게 싫다면, 요 세 개는 내가 진짜 공감을 해. 야외 활동은 내가 없기 때문에 모르고, 거친 날씨와 건조한 바람도 맡을 일이 없어. 밖을 안 나가기 때문에.
풍자 송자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그래쇼? 백설공주 스틱.
쟁겨야겠다, 여러분. 나이 들수록 점차 줄어드는 게 글루타치온이래, 언니들아. 어? 내 방 보는 저기 노인정 어머니들 빨리빨리 이거 쟁겨야겠다. 비타글로우가 마시는 그 링겔 같은 효과가 있나 보다. 어, 맞아. 원래 미백 주사는 주사로 한번 딱 맞는 게 아니야. 이거는 내가 방송 초반부터 얘기했어. 난 미백 주사를 마흔여덟 번을 맞아본 년이야. 나는 원래 피부가 엄청 까맣거든. 피부가 정말로 안색이 그냥 똥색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 링거로 맞는 미백 주사 정말 꾸준히 맞아야지만 효과가 올라와요. 근데 제가 마흔여덟 번을 맞았어요. 여기 뭐라 그래요? 이 이름이 뭐예요, 여기? 여기 상반신 사타구니 여기 여기가 창이 날 정도로 제가 미백 주사를 마흔여덟 번을 맞았어요. 예, 정말 여러분들 그럴 필요가 없어요. 요즘에는 세상이 얼마나 좋아졌는데요. 이렇게 제품 하나로 그냥 입을 탁 털어놓음으로써 모든 게 끝나요. 아우, 남자가 먹어도 좋지. 피부관리에 여자가 어디 있고 남자가 어디 있어. 맞잖아. 뭐 남자들은 어, 얼음 깨가지고 맨날 세수하고 그런 건 아니잖아. 근데 이 제품은 어머니들도 진짜 좋아하시더라고. 이 제품 나 옛날에 내돈내산으로 처음에 소개하고 나중에 협찬받고 막 이랬을 때 팬분들도 다 그랬어. 그냥 제가 먹으려고 샀는데 엄마가 더 좋아해요 이러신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 비타글로우 씨 삼칠공공 어, 수요일 이십칠일, 이십팔일, 이십구일 이렇게 삼 일간 풍뎅이 분들한테 이십 퍼센트 할인 코드를 또 제공을 해주신다고 해요. 할인 코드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건데, 구매 의사 있으신 분들이나 또는 뭐 여태까지 드신 분들 또 요번에 또 저렴하게 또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이 공홈에 들어와 있는데 비타글로우 원래 세 박스 정도 사야지만 한 이십 퍼센트 할인해 주는데 이십칠일, 이십팔일, 이십구일인 무조건 한 박스만 사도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는 거야. 어, 맞아요, 라손님. 인터넷에서 파는 가격보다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할인돼서 수목금에 어, 들어가시면 되고, 공구나 이런 거는 아니에요. 이게 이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면은 한 포에 천 원 단위 정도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백옥주사 한번 맞는데 가격이 조금 많이 나가거든요. 근데 천 원 단위로 피부 관리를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러분들 할인 기간에 조금 노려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죠. 비타글로우 씨 삼칠공공. 어, 머리가 왜 이렇게 딱 죽니? 어? 이럴 때는 비타글로우를 먹어야 되나? <laughs> 아, 약장수인데 뭘. <laughs> 이 정도면 약장수지 뭘. 어? 앞머리가 죽는데 비타글로우를 먹겠다며. <laughs> 이 정도면 얘 원숭이만 없을 뿐 얘 약장수지 뭐. 어?